안녕하세요. 보람찬애셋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마도 DB손해보험의 전속 설계사인 신입분들이시겠죠? 그리고 N차월 교육을 받으러 가실 예정이실 테고요. 그렇다면 도착 장소는 서울역 앞 게이트웨이타워 지하 이 층이 되겠습니다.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쉽게 찾아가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. 일 호선 서울역에 하차하시게 되면 도착지까지 도보 시간이 팔 분 정도 소요되는 반면 사 호선 서울역에 하차하시게 되면 도착지까지 삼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같은 서울역이라도 사 호선 라인이 도보 시간이 가장 짧습니다. 오직 십일 번 출구만 생각하면서 이동하시면 됩니다. 길치였던 제가 신입 시절일 때 항상 헤매던 구간, 저처럼 길눈이 어두우신 분은 주목하세요. 계단을 오르시면 눈앞에 출입문이 보이십니다. 여기까지는 다들 쉽게 찾아오실 거예요. 이쯤 이곳에서 많이들 혼란스러우실 거예요. 저는 생각 없이 왼쪽으로 올라갔으나 DB손해보험이라고 큰 로고 글자가 보이는 곳으로 몸의 방향을 틀어 지하 계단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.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바로 지하 이 층 교육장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처음 오시는 분들은 지금 이 공간도 많이 낯서실 텐데요. 당황하지 마시고요. 천천히 걸어가시면서 각 강의실 입구 앞쪽에 붙여진 팻말을 찾으시면 됩니다. 요렇게요. 보이시죠? 저도 이날 교육 일정이 있었습니다. 신입 시절 교육장을 못 찾아 이십 분 넘게 헤맸던 기억이 문득 떠올랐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마케팅 전문가 과정에 참석하게 된 제가 쉽게 찾아가는 방법을 영상으로 제작했습니다. 자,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봅니다. 십일 번 출구로 나와 DB손해보험의 로고가 있는 반대 방향으로 올라가셨다면 지상이 나올 겁니다. 출입문을 통해 들어가게 되시면요. 왼쪽엔 탐앤탐스 커피숍이 보이실 거예요. 앞쪽으로 가시다 보면 오른편에 내려가는 계단이 보입니다. 계단으로 내려가시면 게이트웨이타워 일 층이고요. 수많은 식당가들이 들어서 있습니다. 계단으로 내려가자마자 오른쪽으로 돌아서면요. 끝쪽 부분에 엘리베이터가 보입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이 층으로 내려가시면 교육장이 나옵니다. 지상으로 나오시면 직진하셔서 입구를 찾아 들어가세요. 입사 후 차월수가 높아지시면 익숙해지실 거예요. 지금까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보람찬애셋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